잠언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성도의 건강관리, 성도의 건강관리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건강 문제는 삶의 우선순위에 해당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나 운동을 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지극히 정상적이기 때문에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행동한다면 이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도 무엇인가 행함이 있는 것이 상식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유념하고 또 점검해야 될 이 영적 건강관리법 무엇인가? 우리 영혼을 강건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수칙들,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듣는 것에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정보와 기준들이 우리 영혼에 파고들어오지 않도록, 범람하지 않도록 다스려야 됩니다. 하천을 흐르는 물은 유익한 거지만 이게 둑을 넘어서 범람하게 되면 물은 해로움을 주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의 것들을 듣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지만 그런 것들이 우리 영혼까지 넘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됩니다. 이런 것이 우리 영혼의 건강을 위한 관리법이죠. 이십 절에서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내 말에 주의하라는 것은 아닌 것들을 잘 분별해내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것들을 걸러내는 것이 일차적으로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지 않도록 사람의 말을 따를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지 주의하여 사람의 말을 잘 피하는 것, 그것이 우리 영혼을 강건하게 하는 겁니다.
반면 하나님 말씀은 우리 영혼에 치고 들어오기까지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제삼자적 입장에서 혹은 객관적 자세에서 들을 것이 아니고 상당히 하나님께로 편, 편향적인, 편파적인 자세로 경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그 틀을 형성해 있어야 될 것인데, 이십 절 다시 보시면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세상의 정보를 걸러냄과 동시에 주의 말씀을 새겨듣고 마음에 각인시키라는 겁니다. 우리가 건강한 육체를 위해서 몸에 해로운 것을 피하고 유익한 것을 취하는 것처럼 우리 듣는 것에도 주의하여 낙심케 하거나 불평케 하는 그런 말들은 그냥 지나가야 됩니다. 반면 주의 말씀은 사랑하는 이의 부탁으로 들어 놓치지 않고 끝까지 준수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영혼을 강건하게 유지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영적 강건함을 위해서 또 무엇에 주의할 것인가? 보는 것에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눈에 오래 남아서는 안 될 것들을 먼저 주의해야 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눈에 들어오게 되면 거기서부터 욕심과 탐심이 자라기 때문에 이걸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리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어도 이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지 못하면 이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상태를 자만히 여기지 말고 이 눈으로 들어오는 이 정보들을 잘 걸러내야 됩니다. 이십일 절에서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성도들의 눈에 여운과 잔상으로 남아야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을 것도 있는 겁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을 때에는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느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왕궁에서 한 여인을 보게 되었을 때 그 잔상이 계속 남아있었을 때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눈으로 주의하는 방법은 원천 봉쇄하여서 안 보는 것이 최선이고, 눈에 들어온 그런 세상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피하는 것이 안전한 조치입니다. 요셉은 다윗과 똑같은 시험을 받았지만 눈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죄악보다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득주하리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눈을 닫았기 때문에 그 영광의 길을 걸었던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보는 것을 주의하기 위해서 눈 감을 걸 감고 또 눈을 떠서 주의 말씀은 우리 앞에 두고 따라가야 됩니다. 이십일 절에서 내 눈에서 떠나게 말며, 하나님의 말씀의 위치를 내 생각보다 뒤가 아니라 앞에, 내 계획보다 뒤가 아니라 앞에, 내가 가려는 길보다 앞서게 한다는 겁니다. 오직 주의 말씀에 주의하며 나갈 때, 그 말씀 한 스텝 한 스텝 밟아 나아갈 때 우리의 생명과 육체와 영혼의 강건함이 유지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몸의 건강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운동하고 관리하는 것처럼, 그게 지혜로운 것처럼 우리 영혼의 강건을 위해서도 듣는 것과 보는 것에 주의하며 주의 말씀을 앞에 두고 따라갈 수 있는 영적으로 강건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